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몽환의 섬에서 사냥하다 보면 지역별로 파악의료의 흔적이나 마프로의 흔적 등을 획득할 수가 있죠. 이 흔적을 더블 클릭하거나 인챈트 탭 옆에 있는 세공 탭을 눌러가지고 사용할 수 있거든요. 뭐 모든 아이템에 사용할 수는 없고 장비에 홈이 있는 경우에만 끼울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고급 등급에서는 마나망토에 넣을 수가 있고 희귀 장비 이상부터는 모든 아이템에 한 개 이상의 홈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기의 세공을 사용하면 해당 속성 추가 데미지가 올라가지만 방어력은 반대로 속성 저항력이 올라가거든요. 저는 속성 저항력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 옵션인지 알아보기 위해 가지고 속성 세공을 하기 전에 몬스터에게 받았던 데미지와 한 이후의 데미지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제가 선택한 속성 부여석은 마프로의 흔적으로 방어구에 사용하면 땅 속성 저항이 일에서 삼 퍼센트 옵션이 붙거든요. 일 퍼센트가 붙을 확률이 칠십이 퍼센트나 돼가지고 방어구 한 피스로는 효과가 잘 안 나타날 것 같아가지고 두 곳에 붙여봤습니다. 두 방어구 모두 일 퍼센트씩 최종 이 퍼센트가 될 확률이 가장 높죠. 하나라도 내심 이 퍼센트가 붙길 기도했지만 결국엔 모두 일 퍼센트씩 붙었네요. 더욱 높은 속성 저항력을 가지고 실험했으면 좋겠지만 아쉬운 대로 진행해봤습니다. 실험 대상은 몽환의 섬 땅 지역에 있는 스톤 크래셔에게 맞아보았습니다. 제 방어구가 칠십삼 방이라 가지고 장비를 모두 착용한 상태에서는 스톤 크래셔에게 미스가 많이 떴거든요. 그래서 속성 저항을 붙일 망토와 부츠 부위를 제외한 모든 방어구를 착용 해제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피 확인을 쉽게 하기 위해 무겁게 한 뒤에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속성 저항을 붙이기 전의 데미지입니다. 총 백 회 이상의 데미지를 측정했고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최소 데미지는 십이였고 최대 데미지는 십팔이 나왔습니다. 치명타가 발생했다고 여겨지는 데미지는 이십오와 이십삼 이렇게 두 차례 기록되었습니다. 이 기록만을 봤을 때 스톤 크래셔의 치명타 확률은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치명타 발생 시 데미지를 제외한 일반 데미지의 평균값은 십오 점 공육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마프로의 흔적을 마나망토와 신관의 부츠에 사용한 뒤의 데미지입니다. 속성 데미지가 이 퍼센트 오른 뒤의 데미지겠죠. 마찬가지로 최소 데미지는 십이, 최대 데미지는 십팔이 나왔습니다. 평균 데미지를 계산해보면 십사 점 구삼이 나왔습니다. 치명타로 여겨지는 데미지는 총 육 회, 이십이부터 이십팔까지 나왔습니다. 치명타에 대해서는 제가 좀 할 말이 많은데 여기에 주제를 좀 벗어난 것 같아가지고 추후에 따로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실험 결과를 가지고 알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의 데미지는 공격 타입에 따라 다르겠지만 실험한 스톤 크래셔의 경우에는 근거리 데미지와 무기 데미지, 속성 데미지 이렇게 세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근거리 데미지와 속성 데미지 값은 고정 데미지고 무기 데미지 값만 변동 데미지입니다. 일반적인 공격의 데미지 편차가 육이 나는 걸로 봐서 스톤 크래셔의 작은 몬스터 대상 무기 데미지는 일부터 칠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근거리 데미지 영역에서 발생하는 최종값과 속성 데미지 영역에서 발생하는 데미지의 합이 십일인 것으로 유추해 볼 수가 있죠. 결과적으로 속성 저항을 올리기 전과 비교해 보면 평균 데미지는 영 점 일삼이 감소했고 치명타 발생 횟수와 치명타의 최대 데미지로 볼 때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들을 조합해 보면 스톤 크래셔의 속성 데미지가 맥시멈으로 십 정도까지밖에 나올 수 없는 상황이므로 마푸르의 흔적을 굉장히 많이 사용해가지고 최소 땅 속성 저항을 십 퍼센트 이상으로 만들어 놔야 damage reduction 일과 맞먹는 일 데미지 감소 효과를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마푸르의 흔적을 가지고 땅 속성 저항을 많이 올리고 계시죠. 그 이유는 몽섬 같은 곳이 아닌 안타라스의 동굴 때문이라는 걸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몽섬에 있는 스톤 크래셔의 땅 속성 데미지가 최대 십 정도인데 안타라스의 동굴에 있는 해골 돌격병의 속성 데미지가 뭐 스톤 크래셔의 열 배 정도 되는 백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제가 생각되거든요. 따라서 이에 대한 뭐 추가적인 패치가 없는 한 속성 저항력이 최소 십 퍼센트 그 이상이 되어야지만 어느 정도 체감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직 안타라스 던전 같은 사냥터를 다니시는 게 아니고 희귀 장비를 많이 맞춰놓은 게 아니라면 한두 부류의 속성 작업은 현재로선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효과가 나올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추후에 속성석 가격이 많이 싸졌을 때 한번 고려해 보십시오. 제가 희귀 등급 장비를 몇 벌 더 맞춘 뒤에 다시 세공 작업을 해서 안타라스 동굴에서 이 차 속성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린투엠을 하다 와서 그런지 린더블유에서는 비슷하게 설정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이 많아가지고 실험할 내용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실험 결과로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